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서노 에이아이는 잘 쓰고 계시는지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영상에 쓸만한 배경음악을 잘 만들어줍니다. 마두치입니다. 오늘 소개할 사이트는 수노 에이아이와 같이 음악을 만드는 AI 사이트입니다. 바로 믹스오디오. 이 사이트 역시 무료로 음악을 만들어 볼 수 있으며 다른 사용자의 음악을 듣고 원한다면 이용도 가능합니다. 단, 활용처는 약관에 따라 제한이 되어 있는데요. 요금제 및 약관에 따르면 무료 요금제로는 수익 창출이 불가능합니다. 즉, 모든 저작권이 믹스오디오에 귀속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니라 비영리적인 단순 편집 영상에 넣을 음악을 집어넣는 행위는 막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한편 이렇게 무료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월당 다섯 개의 곡을 에스엔에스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명시해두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작권도 알아봤으니 무료로 음악이나 좀 뽑아볼까요? 우선 만들려면 회원가입이 필요합니다. 가입 안 한 상태에서는 듣기만 가능합니다. 회원가입은 구글, 카카오, 애플 계정으로도 가능합니다. 가입 진행을 끝마치면 자동으로 이십 크레딧이 들어옵니다. 크레딧은 한 달에 이십 크레딧씩 충전되며 누적되진 않습니다. 즉, 오월에 십 크레딧을 사용했다 하여 유월에 삼십 크레딧이 되는 건 아닙니다. 크레딧은 다운로드할 때 사용됩니다. 음악 만들 때는 크레딧 소모가 없습니다. 즉, 무제한으로 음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믹스오디오 배너를 눌러서 메인으로 넘어옵니다. 만들려고 하는 음악의 느낌을 적어줍니다. 뭘 만들지 잘 모르겠으면 프롬프트 지니어스를 누릅니다. 이것은 프롬프트 예제를 주는 버튼으로 이걸 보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혹은 음악으로 만들고 싶은 이미지나 음악을 줘도 됩니다. 저는 프롬프트를 직접 입력해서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번 만들 때 네 곡을 같이 만들어줍니다. 생성한 곡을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는 경우 같은 프롬프트로 만들거나 프롬프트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강해서 만들어내면 됩니다. 참고 이미지와 음악은 이를 참고하여 생성하는 기능으로 원하는 스타일이 있다면 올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상상하는 느낌처럼 완벽하게 만들어주진 못하고 에이아이가 재해석하기 때문에 생각과는 거리가 먼 작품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여러 번 만들어보니 수노 에이아이와 달리 동영상 배경음이나 게임과 같은 컨텐츠의 오에스티로 넣기 좋겠더군요. 특별하고 재밌는 곡을 많이 만들어줘서 그런가 가사를 입혀서 부르는 노래를 만드는 건 수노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느낌입니다. 즉, 노래를 부르기 위한 음악은 수노 에이아이가 좋고 배경음으로 사용하기 위한 음악은 믹스오디오가 조금 더 나은 측면이 있습니다. 둘 모두 무료로 사용할 때는 제약이 있기 때문에 돈을 위해서 에스엔에스에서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결제가 필요합니다. 만약 돈 때문이 아니라면 결제 없이도 만들 수 있고 사용도 가능하므로 적당히 만들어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참, 월간 결제를 할 때 일 개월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 댓글을 참고하셔서 결제하실 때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하면 한 달치를 삼십 퍼센트 할인 받아 결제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수노 에이아이보다 배경음을 잘 만들어주는 믹스오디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무료 이용자는 수익화를 위해 음원을 사용할 수 없으므로 이 점 주의해 주시고요. 여러 프롬프트와 이미지, 음원 등을 활용해서 자신만의 음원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두치 인사드립니다.